어? 아, 지갑을 안 들고 왔네. 어떡하지?
내 이럴 줄 알았어. 걱정 마세요. 울산 콘텐츠 코리아랩에서는 시설 이용과 장비 대여에 비용이 들지 않아요.
네? 이런 거, 이런 것도, 이런 것까지. 이게 다 무료라고요?
그렇다니까요. 속고만 사셨나. 사용 이틀 전에 예약만 하면 마음껏 사용할 수 있어요.
에이, 보나마나 장비는 돈 주고 대여해야겠지.
울산 콘텐츠 코리아랩은 고급 장비, 이 모든 게 무상 대여라고요.
흠, 이거 딱 보니까 예약하는 게 까다롭겠구만.
아우, 속고만 사셨네. 홈페이지에서 회원가입하고 필요한 시설과 장비만 고르고 예약하기만 딱 누르면 끝!
끝? 그게 끝?
끝!
우와, 진짜 말도 안 돼.
<laughs> 말도 안 되는 걸 다 해드리는 곳. 여기가 어디라고요?
진짜 이걸 다 해줘요?
<laughs>
이게 무료라고요? 이게 말이 돼요? 무슨 이런 걸 다 해줘요? 와, 진짜 대박이다.